네, 안녕하세요. 칸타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이고요. 오늘 비트코인 상황 보도록 할게요. 저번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좀 하락할 가능성을 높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물론 바로 하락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훨씬 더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패턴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르고 나서 조정을 주고 또 횡보 오랫동안 하는 모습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는 이제 그 다음 전고점을 뚫으면서 오른 케이스고, 여긴 다시 또 재하락을 한 케이스인데, 여기서도 올랐다가 조정 주고 오랫동안 횡보하고, 물론 여긴 떨어지는 케이스긴 하지만 방향을 정하기 전에 이런 횡보 기간을 오랫동안 갖는 게 지금 장의 특징이기 때문에 사실상 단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지루한 장이긴 하죠. 저도 물론 기다리고 있는데 좀 그래요. 근데 정말 좋은 거는 사실상 지금 요 라인이 포지션을 잡기 정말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아무도 모르죠. 사실상 100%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올라갈지 아래로 내려갈지 그 방향이 잡히기 전까지는 모르는데, 근데 제가 이제 옛날부터 계속 말했던 거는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떨어져도 좋은 그런 포지션을 갖기에 정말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요 가격이 옛날에 횡보했을 때보다 가격이 훨씬 내려와 있는 상태고, 아무리 올랐다고 하더라도, 물론 여기서 알트코인들은 조금 제외할게요. 알트코인은 좀 덜 오른 코인도 있지만 라이트코인처럼 비트마켓에서 좀 많이 올라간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갔던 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코인들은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알트코인들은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일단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포지션을 잡기에 정말 괜찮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저같이 이제 코인 같은 거 많이 들고 있으신 분들, 그쵸? 코인을 어느 정도 좀 많이 들고 있고 현금 비중이 좀 따로 있지만 좀 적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실상 여기서 지금 할 게 없어요. 크게 보신다면 여기서 막 초단타 하시는 분들 말고요. 저도 초단타 조금씩 하지만 그런 것도 말고 크게 대응할 게 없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현금이 정말 많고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 물론 이제 거의 없으시겠지만 그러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좀 그래도 있으시더라고요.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 분들은 여기서 어느 정도 개수를 맞춰놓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여기 저점 뚫고 내려갈 가능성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예전 여기 저점 있잖아요. 3000달러 3K 깨지면서 내려갈 가능성은 좀 많이 낮다고 보고 있거든요. 떨어지더라도, 정말 많이 떨어지더라도 요 박스권에서 있지 않을까, 박스권이 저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그렇게까지 지금 높다고 생각하기 어려워요. 진짜 좀 아예 코인이 없으신 분들, 그쵸? 아, 현금이 아까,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좀 개수를 잡아두셨다가 현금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춰놓고, 코인 비율을 좀 맞춰놓고, 남은 현금은 요 아랫부분을 기다리는 게 낫겠죠. 그쵸? 그러면은 충분히 만약에 요 안에, 정말 만약에 여기 안에까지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안에까지 들어오면은 여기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은 나머지 현금 여기서 한 50% 절반을 탔다고 해볼게요. 좀 많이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 생각으로 여기서 절반 정도 탔어요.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분할 매수하게 되면은 평균 단가가 한 이 정도 잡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놀다가 나중에 또 올라가도 금방 수익 실현 하셔도 되고 좀 편안한 자리가 와요. 마음이 편한 자리. 일부는 수익 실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좀 더 가져갈까 라고 생각하는 편안한 자리가 금방 오기 때문에 사실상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들어가셔도, 물론 이제 전제는 비트코인이 다시 오른다는 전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 전제를 하고 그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그리고 저는 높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포지션 정말 괜찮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현금이 만약에 정말 없으신 분들, 없으시고 코인 많으신 분들은 좀 공격적으로 단타를 노려보시겠다 하신 분들은 저번에는 한 4,500달러 정도 이 구간을 말했었는데 지금은 여기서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니까 4,600 정도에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이 떨어지면은 반등 나올 것 같아요. 4,600달러 구간. 물론 요 구간, 여기 지금 매물대 보이시죠? 4,800. 여기를 뚫어야지 문제긴 하죠. 여기를 뚫으면서 쭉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면은 여기서 만약에 떨어졌다 하면은 이렇게 쭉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서도 여기도 괜찮다. 좀 들고 갈 수 있잖아요. 여기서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반등이 나와요. 물론 최저점 아닐 수도 있지만 4,500까지 찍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은 거기만 넘기면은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좀 편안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물론 안 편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횡보만 해주더라도 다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횡보만 해주더라도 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현금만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좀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쭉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나. 네, 저번에 말했듯이 여기 5560불 여기를 뚫기 전까지는 사실상 급등은 쉽지 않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서 여기 뚫리면은 좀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그 이후에도 저항이 많긴 하지만 그러면 그때 타시면 돼요. 물론 이제 한 7%, 8% 정도 차이가 나지만 그때 타시는 게 더 낫죠. 지금 불안하게 들고 계시는 것보다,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봤는데 여기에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대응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대응하시면 어떻겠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방향이 좀 움직이는 걸 보고 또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